Losing time, I'm fading fast. I just wanna make it last. Try to let go of the past. I close my eyes, embrace the blast. Sleepless nights and headaches stack. Restlessness to hell and back. What's my purpose? What do I grab? A slippery surface, a heart attack. And sometimes you just gotta believe there's something that'll give you relief. There's something that'll have what you need, what you need. We're broken, it's tragic, we're not all elastic, but maybe there's magic, believe you could have it. And I know of sadness, the anxious and panic, the infant.
어, 명성을 타고 와서 이렇게 또 새해 이천이십이 년도 한 사십, 한 육, 칠 되겠네요. 또 한 마리 했습니다. 이게 바로 어, 감성돔 이천이십이 년도 주는 감성돔이에요.
엠비알케이님이 대빵크다. 엠비알케이사님이 오신 분들 추천 꿀잼 불탁 부탁드립니다.
아, 사이즈 좋네요. 한 마리 했습니다.
엠비알케이님이 와. 엠비.
그래, 오케이. 어, 뭐고 이거? 어?
물었어.
오, 딱. 오늘 어떻게 뭐 한 마리 하겠나?
오늘 무조건입니다, 진짜.
오늘 무조건.
예.
음. 오늘 한 마리 잡으면은 한 마리는 어, 정윤이한테 갖다 줘야 된다. 알지?
음.
정윤이가 회를 먹고 싶다니까.
아, 알겠습니다.
화이팅!
정윤아, 기다려라!
그렇지. 어, 아빠 고기 꽉 잡으세요 하는데, 어?
예.
예, 얼굴 보고 인사 좀 해주세요. 어, 아빠 꼭, 어, 한 마리 잡아올게요. 자, 화이팅!
화이팅.
얼굴 보고 해야지.
화이팅!
자, 어식지에 도래에다가, 어, 시중에 파는, 어, 핀도래를 끼우면 됩니다. 간단해요. 자, 어, 요렇게 해서 수심 체크를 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아, 좀 쌀쌀하게 춥네요. 근데, 문제가. 최근 들어서 낚시했을 때보다 더 춥네요. 보리도 오늘 열 개, 밑밥은 오늘 크릴 세 장, 파우더, 흑조 파우더 두 개, 그 다음에 보리 열 개, 옥수수 한 통, 요렇게 비율을 가져왔거든요. 느낌이 오늘 딱 한 마리 오지 싶은데, 오늘 바람이가 오늘 한 마리 잡지 싶어. 성욱이도 오늘 손맛을 봐야 되고.
저는 수심은 약 어, 팔 미터 정도 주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 재보니까 어, 비거리는 약 십에서 십오 미터 사이에는 한 팔, 구 미터 정도, 바로 앞에는 육 미터 만조시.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고부력을 할지 저부력을 할지 조례 따라서. 야, 한 마리 물겠는데. 여기 딱 합수지점 같은데. 지금 물어야 되는데. 아, 지금 좀 물어줘야 되는, 그래, 오케이. 어, 뭐고, 이거? 어?
물었어.
오, 따. 오, 오. 한 마리 왔어. 와, 어짜 되겠다. 와. 와, 히트. 와, 한 마리 딱 오겠다 하더라. 와, 한 마리 왔습니다. 와. 야, 떨쳐줘봐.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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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오자 되겠다.
오자, 오자다.
와. 사, 사진 한번 찍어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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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씨.
엠비알 오기님이 왠지 사고 칠 것 같은데. 엠비알 오기님이 오. 엠비알 뱅뱅뱅님. 엠비알 오기님이 오자.
와. 야. 오자 한 마리 했네. 와.
오, 제대로 알고 있어, 형님 좀 잡아봐, 형님.
자, 오자 한 마리 했습니다.
야, 형님 특대물 한 개 바뀌었네.
아, 명지에 들어와가지고, 어, 처음으로 또 여기 또 명성호 어, 타고 와서 이렇게 오자 한 마리 했습니다. 쌀 죽이네. 많다, 고기가 많다는 기라. 한 마리 있어갖고 나한테 물리겠나. 여러 마리가 붙어 있는 기라. 짜봐라. 수심, 수심은, 네, 구 미터 줬다, 구 미터. 완전 바닥에 잡았지.
이 점 오 호, 블랙스크림 이 점 오 호, 찌는 솜상랑 이, 어, 일 호, 그 다음에 목줄은 블랙스크림 이 호, 바늘은, 어, 감성돔 바늘 이 호, 이렇게 해서 잡았습니다. 명성 온다.
엠비알 헤이님이 별추천어.
자, 배가 왔기 때문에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나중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빠이빠이. 배 사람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 빠이빠이. 나중에 봬요.